쓰고 싶으실까 봐.
아니 됐어요.
네.
자, 일단 위의 사주 갑인년 정묘월 무오일 갑인시 의뢰하신 선생님이 위의 사주 의뢰하신 선생님이 궁금한 거, 위의 사주 궁금한 거 질문하시면 거기에 대해서 이제 답변을 해드리는데, 첫 번째 뭐가 궁금하세요?
일단 올해 11월 달에 임용고시를 준비하고 있거든요.
2025년 11월에 교사 임용고시 이거를 준비하고 있는데 합격할 수 있겠느냐?
합격 여부.
합격할 수 있겠느냐? 합격운은 원국의 관성, 원국에 이렇게 관성이 강하면 유리하다. 이 사주는 신앙관왕사주지요. 일간 튼튼하고 관도 보통 튼튼한 게 아니죠. 완전히 신앙관왕이다. 양인의 관여지동에 신앙관왕하면 원국의 관성이 강하면 이 자체가 합격운이 있다. 그리고 성공 욕망. 나이가 52세인데도 아직 임용고시를 볼라래. 나이가 52세인데도 왜 그럴까? 관이 이렇게 강하면 성공 욕망이 끊임이 없다. 여장부지요. 여자지만 남자 스타일이다. 예. 자, 그러면 올해 합격하겠느냐? 자, 원국의 관성이 있으면 좋고 대운보다 세운으로 결정을 한다. 세운이 70% 결정을 합니다. 올해 운이 제일 중요하다. 2025년 을사년. 을사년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 합격 운을 담는. 월운도 아니에요. 월운, 일진 이것은 30% 미만이에요. 합격의 당락은 당해년도 운이 제일 중요하다. 그러면 이 사주에 을사를 집어넣어보면 하다. 이 사주에 을사를 집어넣어보면 그럼 격을 찾아야 돼. 무슨 격이에요?
편관.
편관격이죠. 그런데 편관이 몇 프로냐? 월지가 35%, 10%, 10%, 5%, 5%. 관이 몇 프로예요? 관이
65. 65.
65%지요. 관성이 65% 플러스 인묘방국이 있으니까 거의 뭐 5%는 더 더해줘야 돼. 그러면 70%예요. 관살 혼잡이 되고 관성 과다가 된다. 관살 혼잡.
과다가 된다. 이렇게 되면 문제가 생겨요. 뭐에? 직업에 반드시 문제가 생긴다. 지금 문제가 생겼지요. 52세가 됐는데 아직까지 임용고시 계속 도전하고 있다. 이게 과다가 되니까, 혼잡 과다가 되니까 이 문제가. 자, 그러면 을사년에 을목은 여기에 정관이 되지요. 정관이 돼요. 이 사주의 용신이 뭘까? 용신, 월지가 정관이에요. 뭐가 용신이에요? 월지가 정관이면 뭐가 용신이에요? 인성이 용신이지요. 이게 용신이야. 이게. 격은 편관격에 인성이 용신이다. 격도 튼튼하고 용신도 튼튼했는데 왜 이렇게 속을 썩이냐? 관성 과다 때문에 그래요. 관성이 과다하다. 그런데 올해 관성운이 왔어요. 밑에는 인성운이 왔다. 인성운. 이거로 인해서 합격 가능성이 높아진다. 이거로 인해 가지고. 용신운이 오면서 사호 방국을 짜지요. 일지하고 방국을 짠다. 물론 내년에 병오년 여기도 완벽하게 인성운이죠. 내년에. 그럼 어떻게? 올해와 내년에는 합격을 한다라고 보는 거예요. 올해와 내년에는 합격을 한다. 올해 70% 이상, 내년에 90% 이상. 이럴 때는 뭐예요? 올해 11월이면 지금 5, 6개월 남았지요. 삭발을 해야 돼, 지금. 이러면 합격이 90% 올라가요. 삭발하는 순간 합격률이 20%가 올라가. 여자가 삭발하면 엄마도 무서워해.
맞아.
여자가 삭발하면 아무도 접근 안 해.
오반기는 워킹 안 합니까?
<laughs> 이 오방기 뽑으면 빨간 빛깔 나와, 이 사람은. 예, 합격운이 아주 좋아. 예, 합격운이. 이렇게 보는 거예요. 세운이 중요하다. 이 세운이 거의 당락을 결정하는 거예요. 올해 운이. 올해 운이. 예. 또 궁금한 거. 남자 선택 잘해야지요. 왜? 센 남자가 들어올 수도 있고, 성격이 센 남자, 아니면 능력이 출중한 남자가 들어올 수도 있는데 잘못하게 되면은 이혼한다. 왜 그러느냐? 과다하게 되면 직장 아니면 남편의 문제가 생겨요. 직업 아니면 남자의 문제가 생겨요. 예. 그 다음에 이 사주 같은 경우는 돈이 어디 있어요? 돈이, 돈. 씨가 말랐지. 지장간에도 씨가 말랐어요. 지장간에도. 그런데 오지에 이제 신유술 운이 와.
요거 20년만 벌면 돼요. 여기 상관운이 와도 전혀 상관이 없어요. 상관 정관에도 아무 탈이 안 나. 왜? 65%의 관은 상관이 쳐줘도 까딱 없어요. 이 사주에 식상이 없지요.
무식.
지금까지 못 번 돈 다 벌어요. 여기 이 사람. 여기 요 20년에. 말년도 괜찮지. 용신운이 오니까. 단 재물을 벌 운은 앞으로 20년이다. 앞으로 딱 20년. 예. 무식상이 식상이 강하게 오지요. 약하게 오면 두드려 맞아. 인신충하고 묘유충으로 이렇게 세트로 와야 돼. 위아래 세트로 오면은 이 관하고 식상이 상관합살, 뭐 식신제살이 돼가지고 최고운이다. 이거는 반드시 합격을 해야 돼요. 합격을 하면은 이 살이 나를 공격을 못하고 불합격을 하면 큰일 나. 불합격을 하면은 그냥 목구포로 살이 이 칠살이 나를 공격해. 물론 강해지요. 양인이기 때문에 만만하지는 않지만 무식상에 편관이 이렇게 있으면 박근혜 대통령하고 똑같아요. 예. 이분 지금 결혼했나 안 했나?
아, 결혼해서 애들도 크고요.
예.
지금 일은 계속 하고 있어요. 학교 행정실에 있다가 지금은 저기 도서관에서 사서하고 있거든요.
행정실에 있구나. 공부하는구나. 이 남편은 어때요?
남편도 병원 원무과에 있어서 그냥 잘 맞는 것 같아요, 부부가.
예.
근데 이제
듬직한 사람이, 듬직한 사람이.
계속 일을 하면서 지금 임용고시를 보기 때문에.
네, 이랬다 저랬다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예의 밝고 업무 능력도 출중해지요. 신앙관앙하면 책임감도 있고 일을 똑소리 나게 해요. 일을 똑소리 나게. 책임감이 끝내주기 때문에. 운이 나쁘게 온 건 아니에요. 해자축 물도 오고 신유술로 가기 때문에 식상생재운으로 대운은 잘 흐렸다. 말년에도 용신운으로 흐르긴 흘러요. 예. 이런 경우도 이제 아오 같은 게 필요해지. 방금 전에 청수 이런 거. 예. 정확히 금수가 필요해지. 예, 이런 거. 이름자에도 넣어주면 좋고 이런 식으로 개운이. 근데 뭐예요? 나무가 물이 와도 너무 먹으면 또 이거 범람해지. 그래서 금이, 예, 자식이, 이 사람 자식이 다 막아준다. 이 사람 자식이 식상이지요. 식상이 이거 다 막아주는 거예요. 칠살의 공격을.
음.
예. 자식 몇 명이에요?
두 명인데 근데 지금 저기는 원국에는 식상이 없잖아요.
예, 무식상이지요.
예.
그 자식이 막아주는 건데.
남편이 관원이.
자식이 여기 이제 금이니까 식상이니까. 예. 근데 자식은 하나가 약할 수가 있다. 이럴 때는 남편 사주의 관이 강해야 돼. 남편 사주의 관이 두 개는 있어야 돼. 그럼 그 자식 둘 다 잘 돼. 예.
근데 무식상일 때는 그럼 자식운을 어떻게 보는 건가요, 여자?
무식상 운일 때는 운에서 올 때 자식이 잘 되거든요. 식상이. 그 다음에 배우자 사주의 관이 강해야 돼. 그럼 올해 합격해나 안 해나 오방기를 한번 뽑아볼게.
올해 11월 달에.
아, 웃겨.
너무 재밌다.
왼손, 왼손, 왼.
왼손. 왼손. 아, 뽑는 거 왼손이야?
나만
오!
기도해야 돼.
딱 중간이에요.
도움이 더 필요잖아.
흰기는 깨끗한 마음이에요. 오방기 중에서 세 번째예요. 세 번째.
아, 그래요?
합격과 불합격의 딱 중간에 있다.
아,
딱 중간에 지금 있는 거예요. 예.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공부를 조금 더 해야 돼요. 요게. 예.
선생님들 그 정년이 몇 살입니까?
정년 이제 많이 늘어나요. 앞으로 한 65세까지 늘어나요.
65세.
예.
공무원.
그래도 이렇게 명예 있는 사람은 다만 10년이라도 하려고 그래. 아무리 늦어도.
질문 있는데요.
예. 예, 예.
만약에 이분이 지금 상관대운이 곧 오는데도 그런 교직이 맞는 건가요?
예, 예. 입으로 떠드는 거. 이거 안 오면은 교사하면 별로 안 좋아. 식상으로 풀어내는 거.
아, 식상운이 왔으니까.
식상으로. 식상. 그런데 신앙관왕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무식상이라도 할 말을 해는 사람이에요. 할 말을 해는 사람이에요. 무식상이라서 벙어리가 아니야. 예.
말년이 와서 지금 식상대운이 오니까 계속 계속 임용을 갖다 지금 도전하는.
예. 써먹는 거예요, 교사로. 예, 임용을. 이거 안 오고 여기가 다른 운이 오게 되면, 재운이 오게 되면 이거 안 해요. 이제 보면서 아는 거야. 내가 말년에 이걸 써먹을 수 있겠다 싶은 거야. 아니면 나중에 학원이라도 운영해도 잘해요. 학원 운영도. 무슨 과목 헬라래? 무슨 과목?
맞아요. 과목이 중요한 것 같아요.
과목 무슨 과목이?
과목은 잘 모르겠고
네.
과목이 중요하네.
그 정말 교육대학원을 졸업을 했거든요.
아, 교육대학원. 일단 수학은 아니에요. 수학은 제가 있어야 돼. 수학과학은 아니에요.
초등교사시고.
예, 수학과학은 아니다. 이 사람.
그리고 지금 이제 이사를 하고 싶은 생각은 있는데 언제쯤 이사를 하면 좋은지.
예. 아, 이사운.
네.
이사운을 어떻게 보느냐. 이사운. 이사운은 이사운과 매매운이 있어요. 이사운과 매매운이 있어요. 이거는 그냥 돈을 남기는 것보다 이사 가는 게 목적이고, 매매는 상가라든가 이익이 목적인 거 있어요. 이거는 단순히 이동, 예, 때가 돼서 이동하는 거고, 이것은 뭐예요? 투자로서 하는 거. 요거는 인성운으로, 요거는 인성운으로 보는 거고, 요거는 식상 생재운으로 보는데, 올해 을사년이지요. 내년에 병오년이지요. 후년에 정미년이지요. 인성운이 계속 들어오는데 이 인성이 용신이기 때문에 이사는 가면 좋다.
그렇게 예?
용신이 아닐 때는요? 용신이 아닐 때는.
그럼 식상생재운 기다렸다가 28년, 29년 요때 가면 돼.
네.
예. 이때 가면은 이제 더 남겨요. 이 집을 더 비싸게 팔어. 이 인성운에는 그냥 계약이 된다라는 거예요. 인성도 정인운이면 좋아요. 정인운. 올해 정인운이지요. 을사가 정인이지. 예. 편인운에는 어떻게 돼요? 잘못하면 전세 사기 당하거나 이 계약서 쓸 때 아주 조심해야 돼요. 도장 잘 찍어야 돼요. 편인운에 사기꾼이 이제 덤벼든다. 아래 사주로 가. 자, 아래 사주로 가면 아래는 윗사주하고 정반대지요. 완전 무관이지요. 아래는 완전 무관이야.
남자인데요.
아, 아까 바꾼다 그랬죠?
남자?
자, 남자라 그랬고, 여기가 여자가 아니라 남자라 그랬고, 그러면 대운이 지금 쓰는 대운이에요. 남자가 연천간이 양일간일 때 이러면 대운이 순행을 한다. 대운이 순행을 해요. 무슨 말이냐? 대운은 월로부터 해가지고 순행, 여기에서 이제 일로 오는 거예요. 갑을병 정담에 무로 와요. 무, 기, 경, 신, 임, 계, 갑, 을로 와요. 지지는 미담에 서미, 신, 유, 술, 해, 자, 축, 인, 묘. 만일에 이게 여자다. 여자면 이렇게 거꾸로 가는 거예요. 역행으로 가요. 역하, 역행. 이게 남자면은 순행. 이렇게 갑을병정 무기경신 이렇게. 자, 그러면 요 위에 거는 잘못된 거고 요거는 남자기 때문에. 자, 이 상황에서 이제 궁금한 거. 방금 전에는 관살혼잡, 이번에는 무관. 자, 궁금한 거.
예, 무관이라
네.
그러니까 직장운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
무관성의 직장운. 무관성의 직장운을 어떻게 보느냐. 자, 무관성인데 진짜 무관인지는 따져봐야 되는데 해중 갑목이 있고 미중 을목이 있는데, 이게 해미 가합을 하고 있지요. 그러면 원국에 관이 하나 있다고 봐야 된다. 원국에 나무가 있다고 봐야 돼요. 예.
방금 전 사주하고 틀리다. 예. 여기는 지장간에 완전히 관이 들어있지요. 특히 월지일지는 인정을 해줘야 된다. 예. 지금 34대 4세면 무슨 대운일까요? 지금
경술인데요.
경술에서 일로 넘어가는 이제 경술에서 신해대운부터 꽃이 핀다. 신해대운부터 관이 없어도 재가 오면은 해수나 자수가 오게 되면 어떻게 돼요? 재가 강해지면 관으로 넘쳐 흐른다. 그러니까 지금이 문제예요. 직장 문제고 지금이 문제야. 경술대운은 아주 그 고통을 받지요. 예. 물이나 나무가 와야 되는데 빼짝 말라가지고, 예. 이 경금은 괜찮아요. 경금은 괜찮아. 식상 오는 거는, 상관 오는 거는. 이 술토가 똥통이다. 술토 항상 월지하고 술미형을 짜지요. 그래서 용신부터. 이 사주 무슨 격인가? 이 사주 격찾기가 만만찮지요. 무슨 격이야?
편입.
자, 월지의 미토는 비견이 아니라 화인성으로 봐야 된다. 미중 정화가 투간된 오리지널 편인격이에요. 인성이 몇 프로냐? 35, 45, 55. 55% 과다. 방금 전 사주는 관살혼잡. 요거는 인성혼잡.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인성이 혼잡되면은 직업 갈등을 느낀다. 직업 갈등을 느낀다. 직업 갈등수가 느낀다. 아까 관살 혼잡도 똑같아요. 혼잡이 되면 무조건 직업 갈등이에요. 이거 하면 이거 하고 싶고, 이거 하면 이거 하고 싶고, 저게 혼잡이에요. 혼잡. 그 다음에 비견겁재도 강하지요. 예, 노란색 빨간색은 친구야. 화토동법에 의해서 예, 자기 주관이 상당히 강해요. 예. 그런데 관이 없으니까 어떻게 돼요? 아까 위 여자보다 카리스마는 없다. 이분은 카리스마는 없어요. 왜? 관이 없고 대신에 재가 있지요. 예. 재가 있는 사람, 아까 관이 있는 사람이 예, 아주 강력한 카리스마. 이분 뭐예요 지금? 직업이 뭔가 이 남자?
회사원이에요.
회사원이지요. 회사원. 예. 버티는 이유가 이분은 회사에서 특별한 라이센스, 이 사람만의 컴퓨터라든가 IT라든가 뭔가 능력을 갖추고 있어야 돼요. 뭔가 갖추고 있는 게 있어야 돼. 그러면 계속 버틸 수가 있어요. 지금이 고비야. 요거만 넘어가면 예, 정년퇴직까지 버틸 수가 있다. 예. 왜? 이게 상관이지요. 상관.
그러면 정관이 언제 오나 봐요. 정관이 이쯤에 오지요. 정관이 이쯤에 온다. 이러면 어떻게 돼요? 충분히 버틸 수가 있다. 버틸 수가 있다. 직장에서. 왜? 뭐 60 넘어가지고 정관이 오니까. 예. 그리고 일단 인성이 매우 강하기 때문에 인성이 뭐예요? 인성은 참을 줄 아는 사람이에요. 견뎌내요. 예. 예. 인성이 참는 거예요. 원래는 도장인자인데 저 인성이라는 것은 잘 참는다. 관성과 인성은 참는 거고 식상과 재성은 못 참는 거예요. 식상과 재성은 못 참고 비겁도 못 참는데 인성은 잘 참는다. 자, 이 사주가 신약일까 신강일까?
신강이요.
신강이죠. 매우 강하다. 보통 강한 게 아니다. 또 궁금한 거. 이분은 무관인데도 버틸 수가 있다. 여기만 잘 지내면 지금 요 대운만. 예. 두 번째 궁금한 거.
두 번째는 자식운이
자식 운이 있는가? 결혼했어 안 했어?
했어요.
결혼했지요. 자, 그러면 남자예요. 남자 사주에 자식이 관이에요. 자식이 몇 명이에요 이분?
없어요, 아직.
없어요?
네.
하나는 아주 좋다. 왜? 해중갑목은 용신 속에 들어있지요. 미월이면 용신이 이거야 이거. 제 배우자 이분 마누라가 용신이에요. 그럼 뭐야? 이혼도 안 한다. 왜 이혼을 안 했느냐? 뜨겁지요. 조열해. 배우자 자리가 시원해요. 이렇게 되면 뭐예요? 퇴근하고 다른 데 안 가요. 바로 집으로 땡 아저씨야. 땡 하고 집에 들어가는 사람이에요. 예. 그러니까 뭐야? 해중 속에 갑목이 들었으니까 미중을목은 만일에 기해일이 아니면 이 자식은 볼 거 없어요. 왜? 미중을목은 이거 말라 죽어요. 말라 죽어. 그래서 해중갑목, 무관사주는 어느 속에 들어있는가를 잘 봐야 돼. 이 해수가 없었으면 난리 나는 거야. 이 자식은. 해중갑목은 쓸만한 자식이야. 하나만 낳아야 돼. 만일 이 사람이 자식을 2명 낳는다. 큰일 나요. 그래서 자식을 보는 거야. 그리고 앞으로 신의 대운만 오면은 자식이 잘 자라지요. 수생목으로 계속해서 이 자식이. 예, 수생목을 받기 때문에. 예, 그래서 너무 빨리 놓지 말아라. 예. 그 다음에 자식은 뭐 하나만 놓으면 성공한다. 또 세 번째 궁금한 거.
아, 이 무관사주가 보통은 이렇게 사기수 뭐 이런 거에 연루되기가 쉽다고 그래서 그런 어떤 운을 주의해야 되나?
네. 예. 사기 당할인가? 사기.
예.
이 사람은 사기를 잘 당하지 않는다. 왜 그럴까? 이 기토라는 것은 안전빵을 추구해요.
무대뽀가 아니야. 무토가 무대뽀지. 저 기토는 항상 그 가운데. 예. 그래서 대한민국 대통령은 전부 기토 아니면 을목이에요. 예. 이번에도 김문수, 기해, 이준석, 김효, 저기 누구야? 이재명, 을목. 예. 마찬가지예요. 그 다음에 정재만 있어. 편재가 없고. 안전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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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인도 안전빵. 이 사람은 절대 사기를 당할 사람이 아니다. 관이 없어도. 예. 사기를 뭐 크게 조심을 해야 되겠지만 빼앗기질 않아요. 정화가 오든 임수가 오든 이것은 장생지 위에 있지요. 장생지 위에. 그 다음에 건록지지. 그러니까 뭐야? 이 사람은 재물복도 타고난다. 재물복도. 괜찮은 사주예요.
상속운이 있을까요?
예?
상속운이 있을까요?
상속은 인성으로 보는 건데 토인성이면 제일 많이 상속을 받아요. 토인성, 토재성, 토식상. 이게 가장 많은 재산을 받는다. 이건 화인성이지요. 화인성이면은 n분의 1 정도 받는다. n분의 1. 형제 3명이면 33% 정도. 받긴 받아요. 예. 또,
지금 이분이 비겁도 세다고 보고 인성도 세잖아요.
네, 세지. 아주 세지.
그러면 그 상관, 신금 상관의 힘은 어떤가요?
요 신금이 조금 약한데 신금이 다음 때부터 천간의 신금과 도킹이 되고 다음 지금도 천간의 경금 요거 신금 오는 거 지금 너무 약하기 때문에 천간에 이게 끌어주는 건 굉장히 좋은 거예요. 예. 그래서 여기 조금 약하긴 하다. 다음 사중경금 여기도 상관이 들어있지요. 그 다음에 편인이 있고 상관이 있으니까 두뇌 회전 능력이 굉장히 좋은 사람이에요. 이런 분은 대학원까지 갔어서 석박사 학위를 땄어야 돼요. 석사 학위라도 가졌으면 이 관을 대체할 수 있는 거예요. 예. 회사에서 어떤 일을 해요?
수소 관련.
그러니까 수소 관련 특별한 노하우가 있는 거예요. 직업에. 수소 관련. 딱 거기 들어가. 그러면 안 잘려. 안 잘리는 거예요, 이분이. 그리고 뭐야? 인성 강한 사람은 뭐야? 회사에서 나를 자를 수 없게끔, 내가 잘리면 회사 망하게끔 그 노하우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책도 쓰고 연구 개발 특허도 내고. 예. 그런 사주예요. 또 궁금한 거 없어요? 없으면 마지막으로 갑니다. 없으면 오늘 마지막.